안녕하십니까. 중학교 1학년 제자 여러분. 1학년 2학기 4강 위치관계 오늘 이제 두 번째 수업을 했죠. 오늘 두 번째 수업한 내용을 이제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역시 이제 첫 번째 강의여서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에게 이제 6개를 speaking 시키는 연습을 했죠. 그리고 그 내용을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가 뭐냐면 직선과 평면의 수직을 이야기할 수 있는가. 직선과 평면의 수직을 이야기할 수 있어야 됨을 여러분들한테 강조했고, 직선과 평면의 수직을 이야기할 수 없다면 어떤 상황에서 직선과 평면의 수직인가 그것을 얘기할 수 없다면 평면과 평면도 수직을 평면과 평면이 수직인 상황을 이야기할 수 없고 그와 관련된 내용들을 이야기할 수 없게 되나가죠. 그러니까 첫 번째 직선과 평면의 수직을 얘기할 수 있느냐 이거예요. 그럼 대부분 학생들은 이제 직선과 평면의 수직을 얘기할 때 뭐 이렇게 얘기하겠죠. 뭐 여기 직선이 있고 여기 평면이 있는데 선생님 직선과 평면이 수직입니다. 선생님 직선과 평면이 수직이 아닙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할 텐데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수학적으로 좀 얘기해주는 연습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 전에 여러분들한테 이제 직선은 이제 라인의 L을 따오겠고 평면은 plane의 이제 P를 따오겠는데 여러분들이 연습해야 될 건 뭐냐면, 죄송해요. 이 L과 이제 P가 한 점에서 만날 때 이런 연습을 해야 돼요. 해볼게요. L과 P가 한 점에서 만날 때 이렇게 우리 제자님들도 하고 있을 거라고 믿을게요. L과 P가 한 점에서 만날 때, L과 P가 한 점에서 만날 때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 점을 H라고 하겠다 이거죠. 그럼 여러분들은 L과 P가 한 점에서 만날 때 그 점을 H라고 할 건데 H를 지나는 이 평면 위에 있는 모든 직선이 이 H를 지나는 평면 위에 있는 모든 직선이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어야 돼요. 이 H를 지나는 이 평면 위에 있는 모든 직선이 이 처음에 주어진 L과 수직일 때 L과 P는 이제 수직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좀 어렵죠. 천천히 하면 어렵지 않아요. 연습하면. 다시 해볼게요. L과 P가 쭉 해서 한 점에서 만난다 이거예요. 한 점에서 만난다. 그런데 잠깐 이걸 처음에 주어진 이 라인을 없애버릴게요. 그럼 이 H를 지나는 이 평면 위에 있는 모든 직선이 그러면 잠깐만요. 뭐 이 H를 지나는 뭐 이 직선, 이 직선, 이 직선, 이 직선, 이 직선, 이 직선, 이 모든 직선들이 처음에 주어진 이 녀석과 수직이라 이거예요. 수직이라. 뭐 돌려도 다 수직이라 이거예요. 그랬을 때 야이와 야이를 수직이라고 하겠다. 그 말만 연습하면 된다 이거예요. 강의 시간에 얘기했기 때문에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교재도 지금 있고, 여러분들이 선생님 영상을 보면서 선생님이 준 교재를 보면서 그리고 수업 시간 내용 들었던 걸 떠올리면서 직선 L과 평면 P의 수직에 대한 상황을 설명할 수 있으면 좋아요. 다시 한번 해드리면 직선 L과 평면 P가 한 점에서 만날 때 주제가 바뀌어요. 그 한 점을 H라고 하면 H를 지나는 요 손바닥 위에 있는 이 평면 위에 있는 모든 직선들이 처음에 주어진 이 녀석과 전부 다 수직이 된다면 직선 L과 평면 P는 수직이다, 이렇게 말씀드렸다 이거예요. 그러면 직선과 평면의 수직을 얘기할 수 있다면 평면과 평면의 수직은 너무나 간단해요. 어떤 평면과 어떤 평면의 수직이다. 지금 이런 게 수직인 모양인 거잖아요. 평면과 평면의 수직으로 만났는데 이것을 우리가 수학적으로 어떻게 얘기할 거냐. 직선과 평면의 수직만 얘기하면 돼요. 어떤 직선과 평면이 수직인데 이 직선을 포함하는 그러니까 직선과 평면의 수직인데 어떤 평면이 이 직선을 포함하고 있다면 이 손바닥이 이 직선을 직선과 평면의 수직을 얘기할 수 있죠. 직선과 평면의 수직을 얘기하면 어떤 평면이 이 직선을 포함하고 있으면 평면과 평면은 수직이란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연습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점점 공부를 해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걸 좀 기호로 선생님은 이제 또 쳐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드렸죠. 같이 보시면서 하면 돼요. 뭐 평면과 평면의 수직을 어떤 평면 뭐 P하고 평면 Q가 수직인 거는 뭐냐면 평면 P하고 평면 Q가 수직이려면 평면 Q와 어떤 직선 L이 이제 수직일 때 평면 P가 그 L을 포함하고 있으면 된다, 이런 내용이란 얘기예요. 수업 시간에 했으니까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고 봐요. 그 직선과 평면의 수직을 얘기할 수 있어야 되고요. 그런 다음에 평면과 평면의 수직을 얘기할 수 있어야 되고, 그 다음은 쉬워요. 또 두 이제 평행한 평면 사이에 이제 거리를 물어본다면, 두 평행한 평면 사이의 거리를 물어본다면 한 이제 면에 임의 한 점, 여러분들이 아무 점을 하나 찍고요. 아무 점을 찍은 다음에 그 점에서 다른 평면으로 이제 수선을 딱 쏘은 다음에요. 요 처음의 점과 이 밑에 있는 수선의 발까지의 거리가 평면과 평면 사이의 거리다. 그 정도 얘기하실 수 있는 연습을 하면 돼요. 그러니까 평행한 두 평면 사이의 거리는, 뭐 여기를 P라고 하고 여기를 Q라고 하면 P의 한 점을 여러분들이 임의로 마음대로 잡고 그 점에서 Q까지 수선을 쌓은 다음에 그 수선의 발까지, 처음에 주어진 점과 수선의 발까지의 이제 거리가 평면과 평면 사이의 거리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면 됩니다. 세 가지를 얘기할 수 있겠죠. 직선과 평면의 수직, 평면과 평면의 수직, 두 평행한 두 평면 사이의 거리, 요 세 가지를 얘기하실 수 있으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선생님이 이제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걸 세 가지 더 말씀드렸죠. 어떤 걸 말씀드렸냐면, 평행한 두 직선은 한 평면을 결정한다. 이걸 외워달라고 했어요. 평행한 두 직선은 하나의 평면을 결정한다. 예를 들어서 제가 야이를 이제 하나의 직선이라고 하고 야이를 또 하나의 직선이라고 하면 평행한 두 직선은 이렇게 무한히 무한히 가는 거잖아요. 이 공간에 있는 하나의 평면이 결정되죠. 야이와 야이가 해서 여러분들이 보이는 야이와 야이의 사이 어떤 이제 공간이 보이죠. 평행한 두 직선은 한 평면을 결정한다. 요거를 여러분들이 꼭 암기해 달라고 부탁드렸어요. 평행하지 않으면 하나의 평면이 되는 게 아니고 여러분 딱 봐도 이쪽에도 있고 이쪽에도 있고 이쪽에도 이쪽이기 때문에 하나의 평면이 아니죠. 여러분들이 해야 될 건 뭐냐면 평행한 두 직선은 하나의 평면을 결정한다. 일단 그게 네 번째 거였고요. 다섯 번째가 뭐였냐면 이제 직선의 3단 논법을 얘기했었죠. 그리고 항상 어떤 우리가 여러분들이 어떤 위치관계 문제가 나오면 제가 직육면체나 정육면체 그래서 풀라고 했어요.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가 직선의 위치관계 중 이제 직선의 3단 논법인데, 예를 들어서 뭐 여러분들이 직육면체를 이렇게 그려놓고 또는 정육면체를 그려놓고 뭐 두 밑면이 있잖아요. 두 밑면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뭐 위에 있는 이제 모서리와 아래에 있는 모서리를 선생님이 이렇게 잡으면 야이하고 야이 평행하죠. 야이하고 야이 평행한데 야이하고 만약 또 이제 야이가 평행하죠. 그러면 처음에 주어진 야이하고 야이는 평행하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한테 가르치고 싶은 건 뭐냐면 L과 M이 평행하고 M과 N이 평행하면 처음에 주어진 L과 마지막 주어진 N은 평행하다 해서 직선의 3단 논법을 좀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느냐. 그래서 L과 여러분들이 L과 M이 평행하고 M과 N이 평행하면 처음에 주어진 L과 N이 처음에 주어진 L과 마지막 주어진 N이 평행하다 해서 직선의 3단 논법을 할 수 있느냐. 뭐 그거를 여러분들이 이제 강의 시간에 얘기했으니까 요 정도 얘기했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하나가 뭐냐면 이제 공간에서 이제 자주 나오는 세 평면의 위치 관계 중 참인 스토리인데 디귿자 권법이라고 말씀드렸어요. 디귿자 권법이라고. 그럼 어떤 게 자주 나오냐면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보면 선생님이 지금 가르쳐주는 그 세 가지는 참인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딱 암기시키는 거죠. 첫 번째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건 뭐, 평행한 두 직선은 하나의 평면을 결정한다. 암기하라고 한 거고, 그리고 이제 아까 지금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건 직선의 3단 논법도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암기해달라고 얘기한 거고, 지금 얘기하는 것도 이제 세 개의 평면의 위치 관계인데 자주 나오는 참인 내용이다 이거예요. 어떤 거냐면 여러분들 직육면체를 하나 그려놓고 이런 스토리예요.
어떤 평면 P를 줘요. 아니, P라고 할게요. 그리고 평면 P와 평면 Q가 수직이라는 전제 조건을 줘요. 그러니까 이렇게 주어지겠죠? P와 Q가 수직이면 이렇게 할 거예요. 그리고 조건이 하나 더 줘줘요. 요 Q와 요 Q, 요 Q와 R이 평행하면 이렇게 오겠죠, I가. 그랬을 때 처음에 주어진 I와 I는 항상 뭐가 되겠어요? 수직이 되겠죠. 그게 항상 이제 기본적으로 참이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암기해달라는 얘기예요. 어떻게 해도 상관없어요. 예를 들어 평면 P를 여기 있고 평면 P와 평면 Q가 수직이면, 이게 수직이죠. 평면 P와 평면 Q가 수직인데 이 Q와 평행한 R을 줘요. 그럼 I가 이렇게 반대로 오겠죠. 이렇게 R로 오겠죠. 그럼 처음에 주어진 P와 R은 항상 수직이겠죠. 그런 내용이 주어진다는 얘기예요. 어떤 상황에서 똑같아요. 어떻게 주어지든. 처음에 I로 시작해도 상관없어요. I로. 평면 P와 평면 Q가 수직이면, 그리고 I와 평행한 Q와 R이 평행하면 I가 이렇게 오겠죠. 그럼 처음에 주어진 녀석과 I는 항상 수직이 되겠죠. 그런 내용을 이제 항상 출제할 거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외워둘 수 있는, 외우는 게 아니고 이해하고 암기해 버리는 거죠. 평면 P하고 평면 Q가 수직이고, 그리고 Q와 평면 R이 평행하면 P와 R은 수직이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요 정도 암기해 주시기를 부탁드렸어요. 오늘 여러분들한테 이제 가르친 내용이 6가지죠. 6가지. 6가지를 빠르게 정리하면 여러분들 이거예요. 직선과 평면의 수직을 여러분들이 얘기할 수 있느냐, 그리고 평면과 평면의 수직을 얘기할 수 있느냐, 평행한 두 평면 사이의 거리가 무엇인지 얘기할 수 있느냐, 그리고 평행한 두 직선이 한 평면을 결정하는 걸 얘기할 수 있느냐, 그리고 직선의 3단 논법, 선생님이 얘기한 3단 논법을 얘기할 수 있느냐, 그리고 세 평면의 위치관계 중 항상 참인 이제 스토리, 그걸 얘기할 수 있느냐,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자, 오늘 조금 이제 길게 했는데요. 화이팅 하시고 우리 노력하는 제자님들 아끼고 사랑합니다. 강의자님들 고생 많으셨습니다.